우리가 부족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쓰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만 바라보며 한탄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성령님이 하시면 됩니다. 성령 받고 성령님이 내 안에 일하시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가서 보면 어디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합니다. 새벽에서 나가 전하고요. 전하면 죽이겠다고 하지만 죽음을 각오하고 전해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전에는 그저 예수님 덕보려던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뭔가 좀 얻으려던 그 사람들이 성령 받고 나니까 완전히 바뀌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헌신하고요, 죽음을 각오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 순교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실 때에는 자기의 부족함은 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나의 부족함이나 노력과 의지나 성품이 못났다고 해서 하나님이 못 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쓰시죠. 그 사이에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오늘 우리도 능력 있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고자 한다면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 받은 자녀로서 내 안에 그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나를 지배하고 내 안에 충만히 일하시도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돼요. 성령님이 나를 주관하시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 바로 권능입니다. 권능. 이 암울한 시대를, 자꾸만 움츠러드는 이 시대를 깨울 수 있는 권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강동 정윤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있습니다. 확실한 것, 하나님의 말씀, 영원 구원하여 제자를 한다는 것. 강동 정윤교회 주변으로 일만 세대명입니다. 그런데 어떤 연유에서인지 주변에 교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일만 세대를 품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 지역 가운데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담당하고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부족하지만 성령님이 힘 주셨을 때 조금이나마 우리가 감당하고 나아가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철저히 성령님만 의지함으로써 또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열심히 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라는 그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